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아버지와 내가
아버지와 내가 저 안에 거처를 정하리로다.
저 안에 거처를 정하리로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와 함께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하게, 정하고 싶은 말씀으로 얘기하는 것이죠.
아멘.
목적이 뭐냐? 나는 아버지와 함께 너희를 내 거처로, 영원한 나의 거처로 삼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아멘.
나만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면 하나님 아버지여 내가 네 안에 영원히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가 사는 것처럼 예수님이 사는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살기 위해서 우리 안에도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만약 떨어져 있으면 인간의 아버지는 밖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육신으로 사는 동안만 아버지고 사방으로 끝나면 서로 연관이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영이라는 건 정말 보이는 세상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세상까지 완전히 창조하고 계시는, 보이는 세상을 창조했지만 보이지 않는 세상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조하시는 창조주. 예, 인간은 보이는 것만 갖고 예, 만족하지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 세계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우리에게 똑같이 살 수 있도록 절대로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처럼 안 살래도 안 살 수가 없고 예수님처럼 안 살래도 안 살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데 어떻게 내 마음대로 살아?
아멘.
하나님이 내 안에 사시는데 어떻게 내가 사람처럼 살아? 하나님처럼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 자기가 사는 건 하나님이 자기 안에 사시는 것이고 자기가 말하는 건 하나님이 자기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고, 하나님 얼굴을 보려거든 예수님 얼굴을 보면 하나님 얼굴을 볼 수 있고, 예수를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요, 예수를 보는 것이 하나님을 보는 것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이제 영원한 영의 세계에서 확실하게 이 세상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들의 종교와 신앙은 죽은 다음에 극락이니 뭐니 꿈에 대가지고 상상으로 말을 하고 사람을 속이고 속여서 많은 마음대로 못된 짓들을 하고, 하나님은 우리가 시작부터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시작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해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믿음이 나와? 사랑의 열매가 믿음이라고요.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결론이고, 사랑하는 것의 결론은 믿음이고, 사랑은 뭐냐? 하나님의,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그 사랑을 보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구약 사람들에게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사랑해도 사랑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부럽지 않고 정말 그들에게 어? 홍해를 걸리면서 적과 꿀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면서 만나를 먹이면서 메추라기를 먹이면서 그들을 인도하셨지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하나님이 사랑인지를 상상할 수도 없고 두려운 존재였어요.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 심판 하나님. 조금만 잘못하면 그 자리에서 불뱀을 보내서 죽여버리고 그 자리에서 처벌을 했어요. 또 말도 정말 눈을 빼면 눈을 눈을 상하게 하면 눈을 빼버리고 팔을 잘리게 하면 팔을 잘라버리고 막 굉장히 엄한 예, 율법을 내리셨는데 그걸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어요? 아무도 못 지키는데. 그래 하나님께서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이거는 창세전부터 비밀이에요. 이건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 하나님처럼 사는, 하나님처럼 산다는 건 어떻게 사는 거냐? 예수님이 인간으로 와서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사는, 바로 예수님처럼 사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 응? 저 지체라고. 그러니까 똑같이 산다는 거야. 머리나 지체는 머리대로 지체가 따라가는 거고, 지체가 머리하고 일치가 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듯이. 그래서 정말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정확하게 예수님 사는 걸 보여주시고 바로 예수님 사는. 그럼 예수님 사는 건 하나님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예수님 안에, 예수님 반드시 내 안에. 한번 해봐요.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은 영원토록 내 안에 사신다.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은 영원토록 내 안에 사신다.
아멘.
아멘.
그게 바로 포도나무 가지. 그러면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면 예수님처럼 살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지체처럼 살잖아요. 뭐 하나 부족한 거 없이 완벽하게 우리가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슨 어떻게 법규를 정해놓고 인간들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 뭐 재판하고 벌주고 뭐 심판하지만 그런 게 없어요. 영원한 세계에서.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고 예수님 안에 하나님 사니까 영원한 세계에서 어떻게 조금이라도 실수하고 살 수가 없어요.
인간들처럼 엉터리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 말씀을 지키리니, 이 지킨다는 거는 우리가 행동으로 하나하나 지킨다는 거는 그런 있을 수가 없어요. 사람의 인간들의 계명도 인간들의 법도 대부분이 안 지켜요. 안 지켜야 또 잘 살아요. 도둑질 하지 말라 그러면 도둑질 해야 잘 살고, 와이로 매기지 말라 그러면 와이로를 매겨야 또 출세하고, 그런 식으로 정말 사람의 법도 지키지 않고 못 지키는 건데, 하나님 법을 내 말을 지키리니, 이건 지키려는 게 아니야. 예수님을 사랑하면 지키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잖아요? 지키라고 돼 있지 않잖아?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 말을 지키리니, 지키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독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밖에 모르는 식으로, 정말 예수님밖에 모르는 식으로 우리 안에 계셔서 자기 사랑을 다 우리 안에서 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요한일서 사 장에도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 안에서 온전히 다 이루어진다. 사랑의 모든 것이 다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지. 하나님이 아무리 사랑을 한다고 해도 이스라엘 백성이 눈치를 못 챈 거예요. 인간으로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절대로 인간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완전히 지배받을 때, 성령 충만으로, 그럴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시는 게 나하고 똑같이 역사하게, 같이 역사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로 역사하는 거예요. 영원토록. 그러니까 조금 더 어떤 저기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확실히 얘기했잖아요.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 사람이 아비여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왜? 아비와 어미와 사랑과 아들과 딸의 사랑은 육신이 있을 때뿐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은 육신이 있으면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육신으로 살면서 성령으로 거듭나면서부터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상이 우리에게 전개되는 거예요. 그 영원한 세상, 성령 충만한 세상, 하나님 나라는 성령 충만으로 되어 있는 거지. 아무것도 성령으로만 아주 모든 것이 역사하기 때문에 성령으로 충만한 거예요. 사람의 세상은 얼마나 별의별 오만 가지 사람의 마음으로 충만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아멘.
성령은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소망, 우리가 소망을, 우리가 소망으로, 소망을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사랑이 꽉 차게 하는 것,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꽉 찬 것, 바로 성령 충만은 바로 사랑 충만, 하나님의 사랑 충만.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이는 것이 아니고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렇잖아요. 우리 안에 있어야지. 어디서 그렇게 충만해요? 길바닥에서? 하늘 어디 공간에서? 내 안에서. 그렇죠?
네.
내 안에서 사랑이 충만해야 내가 하나님 나라를 갖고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걸 내가 소유하고 있어야 되죠. 절대 어떤 환경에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 새하늘 새 땅에서 얻어지는 게 아니고 새하늘 새 땅도 피조물이고 모든 건 다 피조물이고 보이는 거나 보이지 않는 것 다 피조물이에요. 보이는 거나 보이지 않는 것의 주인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꼭 우리 안에 와 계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아멘.
직접 들어오실 수가 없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에서 들어갈 수가 없었거든요. 예수님을 보낸 거예요. 만세전에, 응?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서 우리로, 응? 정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정말 우리를 우리 안에 들어오시라고 미리 정하신 거. 그 소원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할 때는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그렇죠? 어떻게 사랑해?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세상에서 예수님을 아멘.
아멘.
하나님의 창세전의 비밀이, 감춰둔 비밀이 다 이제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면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 다 이루어. 아버지 사랑이 이 십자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또 우리 안에 들어오고 하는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의 하나가 되는 놀라운, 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렇죠?
아멘.
그래 너무나 이 간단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만 알면 돼요.
아멘.
예수님을 알면 돼요. 정말 예수님을 안다는 건 어떻게 해야 알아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으로 아는 거죠.
아멘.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을 했을 때 정말 얼굴과 얼굴은 보고 예수님이 나를 아는 것이 나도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건 둘이 하나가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멘.
너무나 진리는 간단한데 복잡하게 해요. 미안한 말씀이지만 어제 한국에 있을 동안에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같은 우리 훌륭한 목사님들 성령 충만한 분들이더라고. 한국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냥 기도를 합시다, 말씀으로 삽시다, 성령으로 삽시다 막 전도하면서 거기에는 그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처럼 돼야 되는 그 말이잖아요. 성령으로 삽시다. 성령으로 해야 행해야 합니다. 아니 그럼 성령으로 행해야 된다는 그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그 길을 가르쳐줘야지. 성령으로만 행하라 그러고 아멘 하고 기도합시다. 아니 기도가 어떤 기도가 제대로 하나님과 나와 하나가 되는 기도인지를 그 길을 열어주면서 그 방법을 알려주면서 기도하자 그러고 말씀을 지키자는 건 말씀을 가져야 되는데, 아니 그럼 어떻게 내가 말씀을 하나님이 말한 대로 그대로 내가 소유할 수 있고 한 말도 빼지 않고 내 것이 되게 할 수 있는가? 예수님 분명히 아버지께 내게 주신 말씀을 내가 어? 저에게 주었다, 우리에게 주었다고 아주 확실히 얘기하는데 완벽하게 우리 안에 들어오려고. 아니 근데 내 마음대로 어떻게 기도하고 내 마음대로 말씀을 행동하고 내 마음대로 성령으로 행하고 말하는 사람이 그걸 아직 열지를 못했기 때문에 성령으로 충만해도 그 길을 모르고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우리들이 가서 하나님과 우리에게 모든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 만나고 해결되고 응답받는 거지, 십자가를 말지 않고 그냥 하나님 말씀을 행하자고 지키자고 뭐 성령으로 행하자고 십자가 통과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바울 형님이 그랬잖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 못 박힌 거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고도 작정했다고 딱. 그 이상 알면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다 열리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에 통과를 해야 그 기도가 하나님과 나와 하나가 되는 기도예요. 십자가를 통과해야 하나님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를 통과해야 우리가 성령으로 살 수 있어요.
아멘.
십자가를 통해야 하나님의 모든 능력과 기사가 함께 하나가 됐는데 같이 그렇잖아요?
아멘.
예수님이 하신 건 당연히 우리에게 똑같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됐으니까. 왜? 예수님 내 안에 계시니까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안 해도. 그런데 마치 내가 할 수 있는 것처럼, 나만의 은사를 받은 것처럼, 능력을 받은 것처럼, 목사니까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니까는 뭔가 이게 들으면 그 맞긴 맞는데 성령으로 행하는 것도 맞고 말씀으로 사는 것도 맞고 기도하는 것도 맞고 다 맞는데 자기가 어떻게 그 길을 뚫어야 되는데 그걸 뚫지 못하니까 사람으로 뚫을 수 있는 길은 한 군데도 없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를 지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길이 하나님의 응? 사랑할 수 있는 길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근데 말씀마다 모든 말씀 육십육 권이 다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어? 아니 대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어? 모든 사람이 있으시다. 아멘. 거기에 무슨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라 보이는 세상과 보이지 않는 세상의 창조자 하나님 본체라고요. 말씀은 하나님의 영과 생명이라고. 그것이 먼저지. 그걸 인간의 힘으로 이해하고 믿어보려고 애를 쓴다는 그 사람으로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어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랬잖아. 사람이 아비야 딸이 어미야 여러 시어머니가 불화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사람의 정으로는 안 된다. 사람의 모든 것 갖고는 아무것도 그건 쓸모없는 거. 왜? 사람으로 살 동안만 필요하지. 영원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 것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거예요. 영원한 생명과 영으로 사는 걸 우리에게 어? 넘겨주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은 목적이 그거기 때문에 사람의 사랑과 그렇잖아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라고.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어? 아들, 딸들이 되게 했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 하나님께로 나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아까 본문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하나님 아버지 말씀 육십육 권을 다 가지는 사람인데 지킨다는 게 아니라 가지는 거에 줬다 그랬으니까 이거는 가져야 그건 자기 내가 가진 사람은 지키려고 노력할 필요 없는 게 아니라 그대로 행하는 거예요. 만일 너희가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으면 하나님 말씀 아래 있지 아니하니라. 율법 아래 있지 아니라 지키는 사람으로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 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영원토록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하시리라. 그럼 된 거 아니에요? 야, 그럼 하나님의 영의 세상이 완벽하게 우리에게 넘겨주기 위해서 들어오신다니까. 맞아요?
아멘.
이거 십자가로 믿는 거예요. 인간의 말로 지혜로 믿으면 그건 안 되잖아요. 목숨을 왔다 갔다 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위해 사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나를 위하여 목숨을 잃어버리면 얻으리라. 예수님 십자가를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십자가에 네 십자가가 되면 하나님의 사랑, 내가 너희 안에 영원히 거처를 정할 수 있다는 그 말이 정확하게 응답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간단한 진리를 가지고 내가 맨날 이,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으로 어느 말씀이든지 하나하나 얘기하게 된다니까 사람의 지식으로 듣던 많은 사람들이 다 웃잖아. 왜 이렇게 맨날 똑같습니까? 두 시간 동안 얘기하는 게 다 똑같고 일 년 열두 달 얘기하는 게 똑같고 만약에 틀리면 영원히 틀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가 영원히 틀리지, 틀려진다고요. 말할 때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말 외에는 다른 말을 할 필요가 없잖아. 출시하려고? 결론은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은 내 안에. 이걸로 끝나야 돼. 다른 게 뭐가 필요해 우리가? 필요한 거 있어요?
필요한 거 있어요.
바로 이 십자가.
아멘.
십자가가 이거 우리의 길이요, 우리의 진리요, 우리의 생명이고.
아멘.
너무나 너무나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보다 더 사랑한 거 아니야. 하나님이 자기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니까 우리 안에 들어온다고 그러지.
아멘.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고 그다음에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 예수님은 자기보다 우리를 더 사랑해가지고 십자가 길을 열어놓은 거 아니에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을 확실히 자기처럼 살게 하기 위해서, 그죠?
아멘.
예수님은 우리 안에.
아멘.
그래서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성경 육십육 권을 다 갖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독점하게 되고, 이 독점한다는 건 더 큰 사랑을 가지고 자기보다 더 우리를 사랑한다는 뜻이잖아요. 예?
아멘.
예수님과 하나님이 거처를 정합니다. 한 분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왜 예수님과 하나님이 들어와요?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을 자기보다 더 사랑해서 들어가신 하나님이시고 아들을 그렇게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가지고 예수님 안에 꼼짝 못하고 들어계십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우리한테 다 내 것이 되는, 그죠?
아멘.
하나님 예수를 사랑하는 사랑이 내 사랑이 되는 거 아니에요? 내 안에 두 분이 계세요. 한 사람만 있으면 안 되지. 알지?
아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잊지 마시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오 절, 육 절 그거 가져도 좋지만 이 한 절만 확실하게 내가 갖고 있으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아멘. 아멘.
이거 하나만 가지고 영원토록 살 수 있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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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이 세상 육신으로 사는 어떤 약점을, 우리가 육신으로 사는 어떤 모든 이 정말 허물을, 육신에 있는 모든 스트레스, 모든 사망이고 엉터리 된 육신 세상에 있는 게 우리는 완전히 우리하고 예수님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것 같이 우리도 세상에 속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가 되는, 맞아요?
아멘.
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시는, 물론 결론은 우리한테 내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한테 결론을 내셨지만 예수님은 아예 하나님 않고 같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아주 다 그냥 하나님과 예수님의 결론을 우리한테 다 내버리니까 얼마나 우리는 멋있는 상속자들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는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게 하여 고난도 함께 받게 될 것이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